자, 지겹게 하고 있는 문제긴 한데 한번 볼게. 지금 보니까 요 식이 m의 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갖는다라고 하잖아. 얘가 지금 이 차 방정식이니까 중근 갖는 조건부터 생각하자. 판별식이 뭐가 돼야 돼? 영이 돼야 된다. 그러면 <clears throat> a가 일이고 원래 b가 마이너스 이에 b 마이너스 m이고 그 다음에 c가 m의 제곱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구일 텐데 b prime 잡아서 계산하면 되겠지? 요게 마이너스 b 마이너스 m 이렇게 나오게 될 거야. 자, 이제 사분의 일이 쓸 거거든요. 그러면 b prime의 제곱이지. 그래서 b 마이너스 m의 제곱 들어가 이렇게. 요거 이제 한번 표현해 줄게. 자꾸 요 부분을 잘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요거 그대로 갖다 놓고 제곱해 주는 거야. 그 다음 마이너스 얘랑 얘랑 곱해주면 되거든. M의 제곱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구. 얘가 얼마가 나와요? 영이 나와야 된다라고 하는 거지. 요거 제곱해주면 마이너스 의미 없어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해 줄 수 있다는 얘기고, 음, b 마이너스 m의 제곱 마이너스 m 제곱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구가 영이 돼야 된다. 이렇게. 그제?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비엠 플러스 m의 제곱 마이너스 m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구가 영이 돼야 될 것이고 얘랑 얘랑 지워지겠지. 그제? 자, 식이 너무 많아. 그러다 보니까 문, 아, 식이 너무 많댄다. 문자가 너무 많아. 그러다 보니까 여기 실수 m의 값에 관계없이라고 하는 문장을 하나 더 넣어줬지. 그건 무슨 말이지? 음, m의 값에 관계없이 여기 지금 주어진 식이 최종적으로 성립해야 된다는 얘기야. 아, 그러면 여기서 m 앞에 있는 얘가 영이 돼야 되는 거고 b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구가 영이 돼야 되겠구나라는 거 알 수 있네. b는 영이 될 것이고 영을 여기다 대입해 주게 되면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구가 영이 나오게 되겠지. 그럼 a는 얼마가 나오게 되겠다? 삼이 나오게 되겠다라고 구할 수 있어요. 그래서 a는 삼, b는 영, 오 번이 답이 되겠다.